다시 노스다곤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골프장이더라고요. 무슨 골프장이더라 여기가? 무슨 골프장이에요?
로렌 밍글라도.
아, 밍글라돈 골프장이구나. 밍글라돈. 네. 오, 여기도 좋네요. 밍글라돈 골프장도요. 이곳은 조조라는 훠궈집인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훠궈 잘 안 먹는데 여기 정말 맛있어서 자주 오고 있는 곳입니다. 가세요.
가세요.
네. 예약이 안 된다고요?
네.
네, 그럼 조금 밖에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안에서 기다릴 순 없어요? 네, 우선 저희가 이제 찾다가 못 찾았어요, 오늘. 그래서 또 이제 점심시간 가까이 되고 해서 오늘은 식사하고요.
아, 네네.
식사하고 좋은 방법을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여기 조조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 조조. 조조는요, 좋은 호봉집이에요.
그죠? 제가 원래 훠궈를 잘 안 먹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 훠궈는 정말 맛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소스가 있잖아요.
네. 네.
그냥 마늘을 갈아서 넣은 소스이기 때문에 너무 맛있고, 그리고 또 소스 자기 취향대로 만들 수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마늘이랑 그 쪽파 잔뜩 넣어서 이렇게 먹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정말 맛있어요. 딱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유명해요. 네.
유명하죠? 엄청 유명해요.
네, 여기는 또 저렴해요. 다른 호빵집에 비해서는 많이 저렴한 편이에요.
그죠?
많이는 아닌데도 그래도 네, 그래서 사람 너무 많아요.
저렴하고. 네네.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고요. 항상 줄 서야 해요.
네, 맞아. 줄 서야 돼요. 오늘 식사는요, 지금 황재훈 구독자님께서 식사하라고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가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맘마씨 두 계단 올라가야 키 커. 한번 내려와 봐요, 맘마씨. 맘마씨 한 개 올라가니까 딱 맞아요. 한 개, one step. 네. 그래도 키가 크네요, 맘마씨가. <laughs> 오, 마마씨 키 커졌어요. 오, 대박. 네. 네, 거기 앉아도 돼요. 여기요. 여기 앉아도 돼요? 네, 메뉴판 좀 보여드릴게요. 국물은 5가지예요. 뭐 미소 된장 맛이 있고요. 똠양 맛이 있고, 토마토, 치킨 수프, 마라 있고요. 5가지 중에 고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세트 메뉴 고르셔도 되고요. 이렇게 세트 메뉴 하면 9,800짜리예요.
မသိဘူးပါတောက် အမောတိုးရ နေပါလေ မာလာ တုံးရင်အရင်ချင်
3,000원. 이렇게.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하나씩 고를 수도 있고요.
အော်ကြက် တော့မကြိုက်မာလာတောက်
마라 몇 거에?
고기 종류,
ရှိနေနေ
야채 종류. 야채 같은 거는 뭐 한 500원 정도 하죠, 보통.
아,
အေးငါလည်းကြက်မဲကြက်မဲစား
그리고 저는 여기 슬라이스, 포크 슬라이스 요거 잘 먹습니다. 요거 굉장히 맛있어요. 1,800원. 네, 요렇게 똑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조조 머쉬룸 스틱. 전 요거 잘 먹습니다. 버섯이랑.
이거 사진이라
네, 요렇게 시켰습니다. 예, 요거는 뭐예요?
마라.
မာလာ
마라예요? 이거는요?
이거는 그냥 닭 국물이에요.
그럼 여기 뭐라고 시키는 거예요?
짭이요.
짜삐요.
네.
치킨
치킨, 아, 치킨이에요?
네.
아, 치킨. 이거는 마라예요, 마라.
마라.
저는 요 미소입니다, 미소. 네, 요렇게 시켰으니까 맛있게 많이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풍성한 점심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건 닭고기죠?
네네.
오, 이 검은색 닭고기예요.
네네.
그죠? 전 미얀마 가서 처음 봤어요. 이거 검은색 모고개라고 하나? 검은색 닭고기.
네네.
네, 소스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거는 다 만들어 놓은 거고요. 깨부터 다 고추도 있고요. 마늘. 어우. 각자 취향에 맞게 만들어 먹는 거죠?
네.
네. 요게 기본 양념장이에요. 고추장. 그죠?
이거 마늘, 뭐 고추, 또 추가는
네, 맞아요. 네.
이건 뭐예요?
이거 땅콩 소스.
아, 땅콩 소스예요? 기본 소스 두 번 넣고요. 그리고 마늘을 듬뿍 넣습니다. 여기다. 조금 매운맛 더 하시려면 요거 매운 고추거든요. 파좀 넣을게요. 태피바.
아, 네네네.
그리고요, 깨. 여기다 깨를 또 듬뿍 넣어요. 그리고 땅콩 소스 여기 조금 넣으면 부드럽거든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 딱이더라고요. 각자 맘마씨는 소스를 많이 떴고요. 킨씨는 조금 떴고요. 다, 아, 두 개예요?
메뉴 두 개예요. 네네, 달라요, 두 개.
소스가? 아, 이렇게 두 가지 했구나. 각자 취향에 맞게 이제 맞춰서 먹는 거죠. 저 땅콩 소스만 해도 또 부드럽잖아요. 그죠? 네. 저도 땅콩 소스 조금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만요. 이렇게 깨를 좀 넣어볼까? 오! 국물이 끓고 있네요. 이거는 그냥 미소 된장이어서 한국 사람 입맛에 잘 맞더라고요. 이 쑥갓
ဒီ
사다
우선 저는 야채 먼저 먹고요. 이거는 뭐 모닝 글로리인가요? Morning glory?
아마 이거 있는
Morning glory도 넣고요.
အကုန် တော့တာတခါ
ဒီက နေဒီကကြာလို့ရင်ဟိုဖြစ်သွားမှာပေါ့
저는 야채를 먼저 먹고요. 그리고 이제 고기랑 소세지 같은 거. 요거 야채 다 드세요. 오, 똠양 매워 보이고요.
မွေးရ
이거는 치킨 소스, 그냥 베이직 소스죠.
네.
기본 소스. 이것도 똠양. 이거는 돼지고기고요. 요거는 소고기예요. 그죠? 근데 가격이 둘이 똑같아요. 그죠? 별 차이가 없죠.
네네, 똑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beef slice 4,400, pork slice 4,400 똑같아요. 와, 맛있어 보여요.
ဟုတ်ဟုတ်လည်းစားကြည့်လိုက်နော်ဥယျာဉ်တော့ရောင်မ
이제 어느 정도 익으면 배추도 있네요. 배추 어딨어? 배추 못 봤는데?
깜빡이
<laughs> 배추 있었어요? 저도 배추 좀만 넣을게요. 와, 소세지 맛있어 보인다. 소세지. 요 소세지 하나만 주실래요? 태피바. 네.
나도 물론 하나 보여.
<laughs> 그래.
저희도 하나씩 먹어요.
소세지 맛있어 보이죠? 네.
하나 보여.
특이하다. 핑크색 만두예요. 이게 맛있어 보여요?
네. 안에 새우예요.
맘마씨가 시킨 거예요?
네네네.
ကြားရမှာ
소시지.
민지는 빨리 끝나네요.
맛있어 보인다.
အဲ့ဒါကတော့
맛있어요? 소시지가 도착했네요. 네. 매운 고추죠?
네.
고추 매워요.
စားလို့ရငါးကြောင်ငါအရွက်တွေ
오, 제 것도 익고 있어요.
ဟိုနေ့အရွက်ရှိတာစားလို့ငါစားလို့မ ရတယ်
오, 맛있겠다. 이건 그냥 된장국 딱 그 맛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죠, 사실 미소도 된장으로 하는 거죠.
네네네. 미소는요, 뭐 일본 된장인가 봐요. 일본 된장을 미소라고 하나 봐요.
อืมမငါဆိုင်လာလာပါလေအစုံပစုံမညစ်နေ
니 다 먹게
မပစုံ
ဘာလို့လဲကွဲသွားတယ်
우와, 소시지가 이렇게 됐어요.
ပြောရ
뭐야? <laughs>
ဟိုတခါဖြစ်တာမမျိုးလို့ကြည့်လိုက်အောင်ဟိုမှာစားဖို့စောင့်နေတယ်နော်နင်းကြီး ဒီမှာကြာလေး
네. 처음 아,
စားလို့လား ညာ
이건 뭐예요?
ဖတ်ပါကြီးလေပေါ်တယ်လေ
Pork 소시지예요?
이 무슨 사람이야?
이건 뭐예요?
이거는 새우예요.
새우예요? 맛있어 보이네. 와우.
ဒါလေးတစ်ခုထွက်လိုက်
여기 오늘 조조가 사람 별로 없네요. 원래라면 사람 엄청 많아요.
그죠?
1시간, 최소 1시간 정도 기다려야 해요.
맞아요. 네, 킨씨는 이렇게 야채부터 먼저 먹는 거죠?
네.
그죠?
이 차예요.
네.
이 차예요.
2차죠. 이런 소세지나 고기는 2차로 먹는 거예요. 그죠?
네.
뭐예요, 마마씨?
မကြက်သေး လို့ နဲ
마마씨도 야채부터?
아직 안 익었으니까.
네네네. 미니씨 거는 팔팔팔 끓고 있어요.
이거 면을 짜지.
အဲ့ဒီကလေးကောင်း ဟုတ်လား ကောင်းဒါလေးကောင်းလား ညညနေလားဟုတ်လား ဟုတ်လားဟမ်
하나 매너 이거 하나 매너. 어, 하나. 하나 나 사람 말.
가져가.
မသိဘူးငါမကြိုက်လောက်
ဟမ်ကောင်းပါလေ
စားကြည့်မယ်
이건 무슨 풀인데 누가 시켜놓고 먹지도 않아요. 이거 상추예요?
상추예요. 네. 맘마 먹고 있어요.
이거는 아, 이게 씹어 먹는 거야?
네.
아, 넣어서 먹는 게 아니구나.
전에는 먹고 있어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맘마씨 오늘 많이 먹네요. 어? 와. 근데 확실히 천천히 먹긴 한다, 맘마씨가. 그죠? 킨씨도 오늘 많이 먹고요. 그죠? 계속 먹고 있어요. 계속 입이요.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킨씨는 거의 다 먹었네요. 오, 니니씨 <laughs> 언제 다 먹었어? 니니씨 언제 다 먹었어요?
배고파
어?
짜가비.
정신 차려보니까 음식이 없어졌어? 그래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천천히 더 드세요. 네. 제가 시킨 건 이건데요. 지금 나온 건 이게 나왔어요.
네.
그죠?
네.
좀 다르네요, 이거.
그렇네요.
네네.
네.
그래도 조조 맛있으니까 뭐. 아, 어느 분이 저기 손금 봐주신다고 그래가지고요. 제 손이 좀 특이한데 요거 제 접히는 손이라고 하거든요. 일자 손금이고요. 오른쪽은 손금이 이렇게 되고요. 손 좀 한번 보여주세요. 세 분.
네.
네. 아, 이거는 자, 니니씨. 니니씨? 니니씨? 네. 니니씨 손이고요. 네. 이건 킨씨 손이고요. 마마씨? 네, 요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세 분 손금을 아마 봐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요, 요거 지금 프라이드 만터우 시켰는데, 요거는 지금 사진이랑, 사진보다 훌륭한데요? 그죠? 오, 좋아요, 좋아. 나이스. 그리고 요거 와오 젤리. 요거는요, 좀 달라요, 사실. 조금 많이 작아요.
네, 많이 달라요.
많이 달라요? 그죠?
괜찮아요, 네.
왜 뭐 식탁을 닦고 있나 했더니 핸드폰 닦고 있었네.
먹었.
<laughs> 마마씨 식탁 왜 닦아요? 네? 각자 서로 다른 걸 닦고 있었네요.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먹어보자. 먹어보자.
အ ဆုံးရ တဲ့တဲ့လေ
네, 요거는 달콤한 거죠, 달콤한 거.
니 자.
네. 젤리 같은 거 들어있는 거고요.
네.
요거는 튀긴 그 뭐 찐빵 같은 겁니다.
နီရောင်လေး
이거 맛있어요. 그래서 요 연유에 찍어 먹으면 달콤하죠.
ဘယ်လိုရတာလဲတမယာဒီရတာ
그냥
괜찮아요?
그냥 그래요.
아, 그냥 그래요? 그럼 전 안 먹을게요.
No, 네. 네?
네?
안 괜찮아.
아, 맛있게 드세요.
안 가서 살아
찐빵인데 맛있네요.
뭐라고 쓸 거예요?
그러시기만 안녕하세요.
맘마입니다.
엄마입니다.
아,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게요. 적어주세요. 신씨가 한번 적어주시고요. 맘마라고 이렇게 적어진 글씨 있으면요, 거기다가 뭐 계속 적을 수 없으니까요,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서 넣어주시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니니 씨도요, 제가 요 핸드폰 지금 촬영하고 있는 핸드폰에 또 유튜버 있거든요. 그거 제가 이제 촬영하지 않고 드릴 테니까 니니 씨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식사 다 했고요. 댓글 달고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맘마 씨, 찾고 있어요?
네?
찾을 수 있겠어요?
네.
아, 네네. 니니 씨도 지금 찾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한글을 이렇게 직접 타자해서 쓸 수는 없고요. 우선은 뭐 맘마 니니라고 있으면 거기 이제 복사해서 붙여서 이렇게 댓글 달아드리는 거 그 정도 우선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글 공부해서요, 댓글 다는 거 연습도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한 20분 정도 지났는데요.
네.
찾기가 힘든가 봐요.
다 하고 있어요, 그냥. 네.
네, 천천히 한번 찾아보세요.
You okay? 이제 이름은 잘 알아요. 맘마님.
네.
아까 한 명 마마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건 내 거야. 그래서 제가 보니 너 얘기하는 거야.
아, 그래요?
맘마 아니고 마마라고 돼 있으니까.
고개를 좀 들고 해도 된다고 얘기해 주세요.
근데 가운데 뭐 이런
목 아파요. 뭐.
အရင်ငုံနေလို့
니니 씨 잘 찾고 있어요? 네네. 니니 씨 거도 조금만 볼게요.
꽁와이 꽁와이 매워.
뭐예요? 다 먹었네요, 그래도.
마마 다 먹었어요. 마마 맛이 없다고요. 근데 계속 먹었어요.
그죠?
아, 마마 먹어도 마마 공와이. 끝까지 안 맛이 없대요.
အဲ မကြိုက်အဲ့ဒီနည်းနေ။
다음에.